할렐루야. 예, 잘 주무셨습니까? 많이 고단하죠? 맞죠? 많이 고단합니다. 그래도 참 귀하시고 참 은혜가 있습니다. 새벽을 빠지지 않고 이렇게 계속 나오셔서 어, 하루하루를 깨우는 그런 일들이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출애굽기 사십 장 말씀을 보니까 어제 말씀하고 똑같아요. 또 어제 말씀도 똑같은 내용을 또 이전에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걸 봅니다. 아, 그럼 설교하지 말아야 되는가? 아, 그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넣어주신 그런 의미가 있는데 그 의미를 계속 찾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수고와 노력. 사람들이 수고를 하는데 헛된 수고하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까? 수고를 하기도 하는데 노력과 수고를 통해서 의미 있는 인생을 발견한다면 아, 그것이 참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는 또 힘을 우리에게 내게 합니다. 오늘 우리 출애굽기 사십 장 십칠 절부터 읽었는데 나오는 첫 번째 말씀이 둘째 해 첫째 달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우리 어제 말씀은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인데 일 절에 보면 일 절과 이 절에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웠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성막을 다 만들고 우리가 조선소에서 큰 배를 만들 때 그 배가 한 자리에서 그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딱딱 우리 권사님 조선소에서 대우조선소에서 계속 일을 하시지만 저도 조선을 전공을 했고 배를요. 그래서 이게 딱 이 블럭을 만들어서 나중에는 다 조립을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또 각지에서 만들어서 조립을 해서 또 점검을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똑같습니다. 성막을 만들 때도 이 블럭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어, 조립을 하고 또 검사를 하는 내용들을 성경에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성막을 이제 세우게 됩니다. 다 만든 것을 모세가 말씀을 통해서 잘 세웠는지 점검을 하고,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인생을 말씀대로 살았는지, 예수의 피의 흔적이 있는지, 예수님께서 말씀대로 성경 말씀대로 점검을 해서 맞으면 어떻게 합니까? 복을 주시고 상을 주시고, 그것들 안 되면 형벌을 주시는 내용들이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첫째, 맨 첫 해에 성막을 세웁니다. 그것대로 사모님 세우게 되죠, 맞죠? 세우게 되고 쫙 진행하게 되고, 오늘 말씀도 보면 둘째 해, 사실 일주일을 예배를 드리는 것, 첫 해를 예배를 드리는 것, 아, 누구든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열심을 가지고. 그런데 둘째 해가 되면 한 번 다 해봤지 않습니까? 마음이 느긋해질 수 있고 루즈해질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늘 말씀 가운데 둘째 해, 첫째 달, 첫째 일해 초하루에 그대로 성막을 세우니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 십칠 절입니다. 시작. 둘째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또 그 일 하러 가라는 겁니다. 판단하지 말고 내가 알고 있는 길이지만은도 아니까 심령이 떨어지지 말고 모르는 것처럼. 우리 권사님들 날 연세가 깊을수록 뭐라고 합니까? 목사님 나는 모릅니다. 모릅니다. 모르긴 뭘 모릅니까? 인생을 그토록 사셔서 길이 험한데 근데 모릅니다. 늘 모르는데 모르는 것처럼 새롭게 듣습니다. 삶의 지혜가 묻어 있는데 우리 이런 경지를 좀 발견할 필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이 있는 그 존재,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랑 같이 앉아 있는 것과 칠십 대, 팔십 대 되신 분들하고 같이 있는 것 거리낌이 없습니다. 평안합니다. 그 존재 그 자체가. 그게 우리에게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내적인 어떤 영적인 수준의 모습들, 오늘 말씀 가운데 있는 둘째 달, 둘째 해, 첫째 달 그달 초하루에도 성막을 세우니라. 그런데 오늘 말씀의 진행을 보면 한번 여러분 잘 한번 보십시오. 저를 보시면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계속 반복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같이 해봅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리라.
근데 우리가 이런 말씀 보면 그냥 쭉쭉 넘겨버립니다. 이런 형태의 유의 말씀을 보면, 그런데 이런 형태의 말씀을 귀하게 여길 수 있는 단계가 깊은 단계입니다. 센세이션, 눈에 팍팍 띄는 단계는 이십 대, 삼십 대 매력 있는 단계. 근데 이 매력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이것 가지고 넘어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점점 깊어지는 단계가 되면 우리 눈에 덜 매력적으로 보이고 이거 다 아는 것처럼 보이고 뭐 그다지 중요해 보이지 아니하는 이러한 영역들을 우리가 발견하고 소중히 여기는 그런 단계가 될 때 우리의 내적인 깊이는 더욱더 깊어지게 되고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보시기에 너희가 내 삶이 참 좋다라고 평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이 말씀이 몇 번 나오느냐? 같이 봅시다. 일곱 번.
일곱 번.
근데 이 말씀의 의미가 굉장히 있지 않습니까? 일곱 번 나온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그런 내용이 일곱 번 나온다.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첫째 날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그 빛을 하나님께서는 낮이라 말하였는데 이 빛을 만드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뭐, 뭐 하셨습니까? 보시기에 좋았더라. 둘째 날이 되니까 뭘 만드셨습니까? 하늘을 만드셨어요. 빛을 만들고 그 빛을 만든 다음에 둘째 날에는 하늘을 만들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셋째 날에는 뭡니까? 땅을 만들고, 넷째 날은 여러 가지 해와 달과 쭉쭉쭉 만들 보시면서 각각 하나님 보시기에 뭐 하셨습니까? 좋아하셨더라. 우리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일들이 그대로 진행이 될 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하고 똑같습니다. 형태만 다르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을 전해주신 그대로 성막을 세우고 만드는데 첫째 해만 그런 것이 아니라 둘째 해도 똑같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하나님께서 정하신 명하신 방법대로 그대로 올려드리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라고 일곱 번을 만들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일곱 번의 내용이 어떻게 기록이 되는가? 여러분 저를 보시면 광야의 들판 가운데, 시내산 아래의 광야의 들판 가운데, 그것이 가데스 평야인지 아니면 가데스 평야를 지나서 곳곳 가운데 끊임없이 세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통해서 성막을 이동시키면서 성막을 지어라, 그리고 성막을 세우라, 천막처럼 만들죠. 성막을 세운 이후에 그들이 동편과 남편과 북편과 서편 가운데 각각의 진을 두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창조의 질서대로 진 가운데 그들의 집과 천막을 세우고 안식을 취하고 휴식을 취하게 됩니다. 성막을 이렇게 펼쳤다는 것은 삶이 편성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 중심으로 삶이 편성된 것을 말합니다. 어떻게 편성이 되었습니까? 오늘 첫째 하루 가운데 사모님 이것을 보시면, 첫째 하루 가운데 보시면 가장 먼저 여호와 하나님께서 성막의 기초를 세웁니다. 그리고 받침을 세웁니다. 널판을 세웁니다. 띠를 세우고 기둥을 세웁니다. 이것이 첫째 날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뭘 만듭니까? 기초를 세우고 난 다음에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지성소를 세웁니다. 지성소 그 안에 들어가는 언약궤를 세우고 속죄소를 세웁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볼까요? 첫째 날로 그렇게 세우고 둘째 날 세우는 내용들 우리 십구 절 한번 봅니다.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렇죠. 그 다음 이십 절입니다. 그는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채를 깨어 꿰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이렇게 속죄소 언약궤를 두고요. 그 이십일 절이면 그 궤를 성막 안에 들여다 놓고 가리개 휘장을 늘어뜨리고 증거궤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다른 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니라. 첫째 날을 만들고 둘째 날 만들고, 첫째 날은 가장 먼저 빛, 굉장히 상위 개념의 빛, 가장 기초 단계인데 성막에 받침대를 세우고 널판을 세우고 기둥을 세우고 휘장을 세워서 기초를 딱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에는 뭐합니까? 지성소를 만듭니다. 휘장을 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여호와 보시기에 좋은 행위를 뭐 어떻게 합니까? 지성소 바깥에 있는 성소 가운데 있는 가장 먼저 북편에 있는 진설병상을 만들고 상에 필요한 기구들을 놓습니다. 떡상을 만듭니다. 넷째 날 어떻게 합니까? 이 북편에 있는 상을 비추는 왼편에 남편에 있는 등잔대를 만듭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하죠? 여호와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내용들을 모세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그러면 그 다음에 다섯째, 넷째 날에는 뭐합니까? 이 금향단을 만듭니다. 금향단을 만들고, 그리고 오늘 그 이후의 가운데 그 다섯째가 금향단을 만들고, 여섯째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상황을 번제단을 만들고, 그리고 일곱, 일곱 번째가 물두멍을 만들게 됩니다. 물두멍을 만들어서 손을 씻고 제사장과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이 손을 씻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행위를 하게 합니다. 그 내용이 이제 마지막으로 압축해서 우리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으니라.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그리고 삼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천지창조와 같이 성막을 만드는 것이 왜 천지창조와 같은가? 처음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황을 주실 때는 죄의 상황이 깃들지 아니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죄의 상황이 깃들지 아니한 처음의 상황으로 언약을 만들어 주시고 언약 가운데 사람을 두는 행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걸 요구하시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죄의 부분들을 처리하고 다룰 수 있는 그런 깨끗한 교회를 만들라. 깨끗한 몸을 만들라. 죄를, 죄가 머무는 것은, 죄가 들어오고 싶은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육신입니다. 육신. 육신은 죄에 반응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우리 모두가 이 육신 덩어리는 죄에 반응하고 죄를 즐기고 좋아하고 누구든지 좋아하게끔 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스피릿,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진리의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그 말씀의 기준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이것이 출애굽에는 모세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이러한 형태대로 우리의 육신 곳곳을 편성하고 질서를 부여하는 일들을 우리에게 주므로 말미암아 성령의 소욕이 육체의 소욕을 능가하고 이길 수 있는 단계로 우리를 끌어올리도록 주님께서는 말씀을 펴고 계십니다. 오늘 출애굽기 성막 가운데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는 그런 상황들 가운데 반복하며 반복을 통해서 똑같은 내용처럼 보이지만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며 조금 더 깊게 들어가는 내용을 통해서 점점 더 주님께 가까이 가는 형태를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부여하시는데, 성막이 가장 먼저 가장 깊은 곳에는 같이 봅시다. 지성소.
지성소,
두 번째는 같이 봅시다. 성소.
성소,
세 번째로는 같이 봅시다. 성막뜰. 이 성전 뜰이 있죠.
성막들,
근데 지성소가 있고 성소가 있고 성막의 뜰이 있는데 이것을 전체를 두고 뭐라고 하는가 같이 봅시다. 교회.
교회,
교회라고 하죠. 교회 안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로 다스리게 되는데 임재가 있는데, 처음에는 성, 예수님을 믿고 회막 성전 입구로 들어와서 성전 뜰을 밟게 됩니다. 뜰을 밟게 되고 거기서 번제를 드리기도 하나님 알아갈 때 뜨거운 역사, 번제단에서 뜨거운 역사, 내 인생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뜨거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이 뜨거운 역사가 은사죠. 뭐 큰 역사가 있죠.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번제단 바치고 난 다음에 제사장이 어떻게 합니까? 이 번제단과 성소의 문 사이에 들어가는 입구 가운데 뭘 놓게 됩니까? 같이 봅시다. 물두멍. 물두멍을 놓고 거기서 손을 씻습니다. 성도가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들어와서 주님의 몸에 들어와서 믿음 생활을 하게 되었을 때 가장 먼저 경험하게 되는 뜨거운 역사, 번제단의 역사, 그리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는 물두멍의 역사를, 중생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 들어가는 곳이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를 오늘날의 시대 제사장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구약시대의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성령의 불과 같은 능력과 은혜를 받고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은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궁극적으로 어디에 들어가는가? 우리가 찬양도 가끔씩 불렀지만 찬양의 제사 드리며 날마다 어디로 들어갑니까? 성소로 들어가게 되죠. 성소로 들어갑니다. 성소로 들어가서 가장 먼저 경험하게 되는 것이 이 떡상을 보게 되고, 떡상은 북편에 있습니다. 떡상의 북편을 비추는 남편에 있는 뭡니까? 같이 봅시다. 금등잔대. 같이 봅시다. 순금등잔대. 등잔대가 빛을 비추죠. 남편에서 빛을 비추고 북편에 진설병 상이 있고 그 위에 열두 개의 각각 여섯 개의 상이 두 개가 있는 이스라엘 나라를 족속들을 대표하는 그런 딱이 떡이 열두 개가 있죠. 다윗이 그걸 먹었죠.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 그 바로 앞에 같이 봅시다. 분향단, 이 금 분향단이 있죠. 분향단. 그래서 우리 성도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요. 우리 오늘 찬송가를 불렀지 않습니까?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우리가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골로새서 말씀과 같이 위의 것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계속 쳐서 복종시켜야 돼요. 오늘 말씀과 같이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십육 절까지 내용이 첫째 해에 성막을 세우는 내용, 둘째 해에도 성막을 세우는 내용들을 그대로 기록하는데 이것이 계속 반복하라는 겁니다. 어제 예배 드렸지만 오늘 또 예배 드리고 일 년 전에 예배 드렸던 내용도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기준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더 깊어지는 거예요. 지난번에는 성막들을 밟았는데 우리의 깊이가 성소로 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소까지 들어간 사람의 영적인 수준과 성막들을 밟은 사람의 영적인 수준은 다르겠습니까? 같습니까? 다릅니다. 다릅니다. 일반 제사장들하고 성소에 들어가서 일을 보는 제사장과 제사장 중에서 아론만이 들어갈 수 있는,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는 화려한 옷을 입고 청색, 자색, 홍색 실, 그리고 석류, 그리고 방울을 달고 들어가는 아론. 남들 보면 와, 특별한 옷을 입으니까 좋겠다. 좋은 것도 분명하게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것과 함께 뭐가 있습니까? 책임이 있습니다. 생명을 걸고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죽습니다. 일반 제사장과 대제사장의 가지고 있는 생각과 안목이 같겠습니까? 다릅니다.
대화가 되겠습니까? 잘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성막들뿐만 아니라 성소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성소에서 더 깊은 하나님의 쉐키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있는 지성소의 단계까지 우리가 첫째가 지나서 둘째가 됐을 때는 더욱더 깊어지는 영적인 단계를 요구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신약시대에 가면 이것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같이 봅시다. 자랄지니라. 자라야 돼요. 똑같이 있으면 말귀를 못 알아듣습니다. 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점점 자라가게 되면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알아듣게 되면 오늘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됩니다. 믿음이 있으면 순종을 통해서 영광이 나타나게 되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점점점 깊어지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육신에 의해서 누구든지 다 반응할 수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좋고 쾌락을 보면 누구든지 즐기고 싶은 마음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억제하는 삶을 한번 살아보아라. 저항하는 삶, 저항하는 삶을 한번 살아보아라. 이거 살려고 하면 눈으로 보고 듣는 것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차단을 시켜야 됩니다. 눈으로 이거를 할 수 있는 것은 말씀 한 번 듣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절대로 안 됩니다. 끊임없이 내 눈으로 들어오는 것을 이걸로 갖다 놔야 됩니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 제가 해보니 그렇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해보는 것이 거의 이십사 시간의 상황들을 말씀으로 내 눈앞에 안 두면 안 됩니다. 실제로 그렇게 인생을 살아야지만이 마음의 생각을 통제할 수가 있고 창조적인 섭리 가운데 우리의 감성과 감각들을 계속해서 제어할 수 있고, 감각을 다 죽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형태로 우리의 감성을 사용을 하고 딱 맞게끔, 그러면 문제가 없거든요. 돈도 딱 맞게끔 쓰고 감정도 딱 맞게끔 그대로 딱 쓰면 오늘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감정을 쓰고 이성을 쓰고 우리의 앉고 일어서고 눕는 것을 쓰게 되면 문제가 안 나타납니다. 이렇게 되려고 하면 말씀이 우리를 이끌고 주관하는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도권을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내 인생, 내 자유 있지만도 이 자유를 하나님께 순종하는 형태로 주도권을 거의 백 퍼센트 드리게 될 때 둘째 해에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게 되고, 이런 반복적인 역사가 매일의 날들과 매일의 날이 삼백육십 일 사이 되고 일 년이 되고, 오늘 말씀과 같이 둘째 해 첫째 달 초하루에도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역사가 저와 여러분과 우리의 자손들과 미래 가운데 이 땅의 수많은 영혼들의 부흥의 영혼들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 또 우리들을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성막의 설교를 듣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이성과 감정과 우리의 의지를 새롭게 편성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말씀과 함께함으로 진리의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날마다 성화하며 발전하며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위의 것을 사모함으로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인생을 살아가는, 그리해서 하나님께 영광의 빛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